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히트2 New Year 이벤트 내용과 이벤트 상점에서 교환 가능한 아이템 소개하기를 해드릴게요. <laughs> 보시면 히트2 여기 상점에서, 인게임 상점에서 New Year 주화 상점에 가시면은 주화를 이용해서 교환을 하는 상점인데요. 굉장히 많습니다. 저는 이미 전설 클래스 확정 소환권을 받았는데요. 100개 모으면은 클래스랑 펫, 그리고 요 화려한 파이어스톤 스택이, 요게 공격력 관련된 파이어스톤 영웅을 6짜리 강화된 거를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방어구, 요거는 위시스톤이죠. 초록색. 요거 피 받는 게 좋아 보이네요. 네. 주화는 총 10개씩, 그리고 클래스랑 펫, 투원, 카드 총 10개씩 확장권입니다. 근데 고대 클래스 선택권은 이거 빵꾸 때우기 참 좋습니다. 빵꾸 새로운 거 없으신 분들은 이거 받아가지고 채우시면 됩니다. 그럼 컬렉션 올라가겠죠. 각성도 할 수 있고. 그 다음으로 영롱한 클래스랑 펫 1개짜리, 요거 운 좋으면 고대도 나오거든요. 네. 나중에 다들 뽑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투혼 급하신 분들은 저처럼 사료 이거 10,000개짜리가 20개 이거면 20만 점이거든요. 총 10개 사면 200만 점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불멸의 조각 급하신 분들은 요거 5개 사면은 10개 받네요. 그리고 응축된 각성의 기운, 각성하시려면 필요하잖아요. 이거 50개짜리를 총 2번 사면은 100개 줍니다. 네. 그리고 상급 탈것 소원속 40개짜리 4개, 160개니까 한번 상급 4단계 탈 거 소환할 수 있으니까 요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다음으로 이거는 좀 가금을 하면은 주는 주화인데요. 시즌 지금 1주차이기 때문에 3주차까지 이렇게 사면은 요 안에 옵션으로 이렇게 주화를 주거든요. 10개짜리, 5개짜리, 얘는 2개 주고, 그리고 이번 주에 명예의 코인으로 New Year 주화 총 40개 받을 수 있거든요. 사냥하다 보면은 여기 명예의 코인을 획득 가능하니까 요거 꼭 받으셔가지고 여기 원하시는 아이템 받으시면 되는데, 이벤트 내용을 봤을 때 3주차까지 총 100개의 주화를 이벤트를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 전설 클래스나 펫 확정 소환권 하나는 그냥 공짜로 이벤트를 받아가니까 다들 꼭 챙겨서 전설 이번에 확정권 하나씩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이상으로 New Year 주화 상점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